사 차 보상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일 갑시다. 어, 이 단계? 아, 이거 줬어? 난 못 받았잖아. 스가 안 나왔잖아. 이번에 처음 나오네. 이 점 오억. 이 점 오억에 사억 오천 갑시다. 모그? 배실 아니야? 어, 이비에스? 어, 라모스 아니야? 아, 비케네? 오, 뭐야? 십억 넘었네? 일 갑시다. 아, 그래도 이 단계. 그래, 안 뜨는 거보단 나. 자, 일단 이 점 오억, 이 점 오억에 돈 많이 떠야 돼. 오억 이천오백, 육억, 대충 육억. 이, 일, 갑시다. 핫. 오! 아, 아깝다. 얘들아, 아, 한 끗. 한 끗이 아깝다. 아, 갑시다. 아, 엘에이치 망했네. 하반이네. 그래도 한 구억에서 십억 좀 안 넘겼나? 이, 일, 갑시다. 오! 삼 단계다. 어, 이거 오억을 먹을 수가 없는데? 야, 비피를 하나 더 주네. 와, 씨. 큰데? 일단 이 점 오억, 이 점 오억에다가 대충 사억, 사억 이천, 성역계 오억, 오억 갑시다. 어? 야, 비피만 팔억 먹었어. 갑시다. 야, 치카도 떴는데 금카 한번 가자. 아, 티비. 야, 이런 게 뜰 수 있구나. 역시 돈이 잘 뜨면 선수팩이 그지같이 뜬단 말이야?
어? 수원에프씨 누구지? 야, 이거 진짜 돈 잘 뜨면 딱 십억에서 걸치게끔 나오긴 해. 삼, 이, 일, 갑시다. 어? 나이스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이 점 오억, 이 점 오억에, 이 점 오억에 오, 대충 오억, 육억 오천, 어, 대충 칠억. 갑시다. 어? 엠씨다. 어? 잠깐만, 이, 아, 아. 엠, 업 시즌. 안녕. 벤탄쿠르 아니야? 파스토레네? 얘는 별로 못 뜬 것 같다? 오, 일, 갑시다. 어, 그거 잘 먹은 거야. 아, 이 단계? 이 점 오억, 이 점 오억에 삼 점 오억, 삼 점 오억에 오억 오천, 오억 오천, 이, 일, 갑시다. 잘 떠야 돼요, 잘 떠야 돼요. 제발. 아, 티켓. 등치가 좀 큰데? 개망했네요. 얘네 딱 칠억에서 팔억밖에 안 뜰 것 같다. 삼 번. 아, 역시 맞네. 존나 못 떴네. 삼, 이, 일, 갑시다. 어, 오, 삼 단계 좋아. 오십오 초에 가자. 삼억, 오억 오천, 오억 오천에 이, 일, 갑시다. 어, 모그? 아, 꾸에로 아니야? 아, 좀 고강 나오지.
업시즌. 어? 로드리고 아니야 이거? 아씨, 윤곽만 봐도 아유네. 이제 일 갑시다. 오! 와, 마지막이라고. 나이스. 구성물 좀 볼까? 선수팩을 하나 더 주네. 와, 이건 오버롤이 좀 높네. 일단 돈부터 합시다. 이 점 오억. 이 점 오억에 좀 쓰레기 같은 거. 쓰레기 삼억 오천. 아, 왜 잘 뜨냐 이거? 불안하게. 오? 돈 너무 잘 떴네? 돈 잘 뜨면 이게, 이게 카드팩이 쓰레기가 뜨는데. 삼, 이, 일 갑시다. 하시즌. 뭐지? 어허, 개망이네. 그냥 이거는 메인이 있으니까 바로바로 갑시다. 업시즌 삼 수비수 같은데 마르카노 아니야 이거? 맞네. 삼, 이, 일 갑시다. 하... 아, 왜 제주가 나오죠? 오! 오! 오, 뭐야? 이 득점 그거 아니야? 팔려. 던질까 그냥? 그냥 던지자. 야, 어, 야, 근데, 야, 이렇게 마지막에 사 단계에서, 야, 오십억 먹은 거 아니야? 이것만 해도 오십억이네. 오십억에다가 비피 합치면 육십억 정도 먹었다.